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47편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836쪽 시편 47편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심이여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임이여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47편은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께 찬송으로 영광 돌리는 그러한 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이자 의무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찬송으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사야 43:21. 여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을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신 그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도록 그렇게 지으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의 본분, 가장 값진 그 본분으로 돌아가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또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것, 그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본분이라 하는 겁니다. 오늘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절 말씀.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너희 만민들아. 여기서 1차적으로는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일컫죠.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은 마땅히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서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찬양을 하라고 하는 것이죠. 손바닥을 치면서 찬양을 한다. 모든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은 왕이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셨도다. 아멘. 큰 왕이 되셨도다. 6절에도 보십시오. 6절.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 그분이 왕이시다. 왕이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죠. 7절에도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우리가 찬송해야 될 그 대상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왕이시기 때문이다. 왕은 인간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최고 높은 자리에 계신 분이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런데 성경에서 나타나는 왕이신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아닙니까? 이 모든 만물을 있게 하신 하나님, 이 만물의 근원이신 하나님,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면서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주인이시고 그분이 왕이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이시다. 그런 통치의 개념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우주의 주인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내 인생, 내 생명조차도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것을 인정하고 이것을 믿고 살아갈 때 거기로부터 찬송이 우러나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찬송으로 영광 돌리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하나님이에요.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자가 되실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왕으로 인정하고 왕이신 하나님께 찬송해야 될 이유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은요, 창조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실 뿐만 아니라 죄악 가운데서 건져주신 구원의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끊임없이 주의 사랑과 은혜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내버려 두지 않는단 말이죠. 왕이신 하나님께서 그 영광만 누리시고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그런 왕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끊임없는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고 주의 은혜로 우리를 돌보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왕이시기 때문에 모든 성도들이, 주의 백성들이, 주의 자녀들이 찬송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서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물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다윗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다윗이 시편 여러 편을 이제 지었는데요. 거기에서도 보면 정말 영광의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그런 모습들이 곳곳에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다윗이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던 그 아름다운 모습이 사무엘하 6장에 나오는데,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궤가 이제 들어올 때 다윗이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렸는가, 그 모습이 이제 사무엘하 6장 14절 15절에 나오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아멘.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서 춤을 췄다. 지금 다윗의 위치가 그 당시 이스라엘 왕입니다. 왕인 자기 자신이지만 그러나 왕 중에 왕이신 하나님 앞에서 자기 지위를 다 내려놓은 거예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성도로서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찬송으로 영광 돌리는 이 모습, 춤을 추고 박수를 치고 모든 백성들과 더불어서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러한 모습이 다윗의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요, 특별히 아까도 읽었습니다마는 6절에 보면, 우리 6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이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신데 성경 곳곳을 읽어봐도 이렇게 한 구절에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한 구절에 네 번에 걸쳐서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연이어서 그렇게 고백하는 그러한 구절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가 참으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길이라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왕이신 하나님을 찬송할 때 그러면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찬송해야 할 것인가? 먼저는 기쁨으로 찬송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기쁨으로. 그저 마지못해서 우리가 찬송하는 것, 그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마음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찬송을 할 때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자원함으로 찬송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속에 또 다른 기쁨, 샘솟는 기쁨을 허락해 주신다. 그래서 찬송한 자에게는 기쁨이 계속해서 흘러 넘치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때로는 역경도 만나고 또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빠질 때가 있잖아요. 그때에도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허락하시는 놀라운 기쁨이 있어요. 저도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찬송의 능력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이 찬송을 작사하고 작곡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그냥 우연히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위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을 자기의 인생 속에서 만나면서 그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이제 가사로 곡으로 그렇게 영광을 돌리잖아요. 제 인생 가운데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저의 삶을 세워주시고 이끌었던 그런 찬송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영광을 받으실 때에 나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금 세워주시고 그리고 치료해 주시고 기쁨과 또 영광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때는요, 감사함으로 찬송해요. 감사함으로. 감사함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 그리고 나를 존귀한 주의 백성으로, 자녀로 늘 보살펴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 그러면 감사가 흘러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찬송할 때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찬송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찬송할 때는요, 전심으로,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하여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찬송은 나를 위해서 내가 흥겨워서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찬송하다 보면 기쁨도 넘치고 감사함도 넘치니까 흥이 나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찬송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한 우리가 함께 찬송할 때에 내가 개인적으로도 하나님을 찬송하지만 이와 같이 모여서 예배를 통하여서 찬송하는 것, 함께 찬송하는 것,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이것이 성도들의 마땅한 본분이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이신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시고 또 죄악 가운데서 건져주셔서 이 땅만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하신 그 왕이신 하나님, 또 구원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전심으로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찬송하는 것은 이런 곡으로 가사로 된 이 찬송을 통해서 함께 영광 돌릴 수 있지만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찬양이 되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한 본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참 쉽지 않아요. 우리는 많은 경우에 예배당 안에서 정해진 그 시간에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영광 돌리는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으로 제한된 생각을 가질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보다 중요한 것은 그 정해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건 너무나 귀한 거지만, 그러나 더 많은 시간을 우리의 가정 속에서 또 직장과 또 일터 속에서 사회생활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우리의 몸으로, 우리의 또 언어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신앙과 생활이, 예배와 생활이 분리되어서는 안 된다. 물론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또 찬송으로 영광 돌리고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지만, 그러나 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예배생활이 우리의 가정 속으로, 우리의 직장 속으로, 우리의 사회생활 속으로 흘러 들어가서 어디에 있든지 어디서 살아가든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또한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 크신 사랑으로 사랑해 주시고 또 은혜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전심으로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께도 영광 돌리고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야, 정말 저런 삶이 진짜 예수 믿는 삶이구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 만방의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하나님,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마음에 새기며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삶이 어떠한 삶인지를 삶으로 나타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 바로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찬송하게 하도록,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그렇게 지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왕이신 하나님께 오늘도 찬양으로 영광 돌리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영광 돌리는 그러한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특별히 연약한 분들, 질병으로 시달리고 또 어르신들 가운데 정말 심신이 연약해져 있는 우리 성도님들, 이 힘들고 어려운 때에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곳곳에 흩어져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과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전도할 수 있도록 우리 복음의 열정이 우리 심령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을 주시고 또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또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둠 속 헤매이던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전심으로 기쁨과 감사함으로 찬송하는 복된 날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성령께서 함께해 주셔서 정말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때 또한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베풀어 주신 놀라운 기쁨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